안녕하세요. 제이주식TV입니다. 지금은 2월 13일 오후 3시 31분입니다. 예, 장이 마감한 지 바로 바로 끝났습니다. 네, 종목들 좀 보고 매매를 좀 보겠습니다. 네. 이게 왜 안 끝나나요? DA 테크놀로지 체결돼야 되는데, 네, 체결돼야 된다. 아이고, 체결되었네요. 아이고, 잘 됐네요. 네. 네, DA 테크놀로지. 네. 시장은 오늘 혼조세였고요. 외인과 기관은 오늘도 뭐 1600 가까이 매도를 하였습니다. 예, 매도를 하였고 특별히 뭐 시장은 뭐 그렇다 치고요. 특별히 뭐 볼 게 없으니까 종목별로 보겠습니다. 좀 주요 보는 거. 예. HFR 아침에 종목을 올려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뉴스가 떴죠. 뭐 또 좋다고 막 누가 뜨니까 아침부터 떴는데 일단 네, 좀 밑에서 잡아가지고요. 좀 수익 보고 매도하였습니다. 그냥 5% 정도 수익 보고 매도를 하였다. 좀 내려오면 좀 사겠습니다. 내려오면 사겠습니다. 네, 내려오면 사겠다. 네. 한 3만 2, 3천 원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럴지 모르겠네요. 네. 탑 엔지니어링, 예, 이거, 네. 파워로직스의 대주주입니다. 파워로직스 대주주. 네. 이것도 이 종목도 2차전지 OLED, 뭐 LCD 장비주인데 OLED 쪽으로 좀 넘어오는 거죠. OLED 장비주들이 2차전지주로 이렇게 좀 넘어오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오늘 수익을 크게 주었습니다. 어제부터 네, 좀 매매한 종목이고요. 또 갖고 있어가지고 네. 좋네요. 네, 좋습니다. 아까 조금 싸게 매도했네요. 조금 싸게. 네. 뭐 충분히 뭐 7% 가까운 수익 냈다 하셨죠. 어제까지 포함하면 뭐 또 수익 큽니다. 네, 오늘만. 네. 완전 강한 종목이었다. 오늘 강한 주식이었다. 장비 중에서 2차전지 쪽으로 진출하려고 그런다. 예, 그 정도만 얘기하겠습니다. 여기가 네, 매수 급소죠. 네, 매수 급소입니다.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여기가 왜 매수 급소인지. 네. 전고점 돌파 자리고 여기가 어마어마한 지지선 있는 겁니다. 네. 성공했고요. 네. K사인, 조금 약합니다. 네, 조금 아직 못 팔았어요. 못 팔았습니다. 네, 못 팔았습니다. 네, 수익률이 아니야. 수익률 됐는데요. 조금 1450원에 사가지고요. 1450원에 사가지고 조금 더 올라가서 보고 있습니다. 조금 올라갈 것 같은데 모비스는 시원하게 올라갈 것 같은데 못 올라가네요. 모비스 어제 우리 구독자분 이거 모비스 한 잔에 내가 말렸는데 <laughs> 아유, 모비스 축하드립니다. 네, 거래량이 들어오니까 거의 12% 올라갔다. 예, 12%. 네. 매도 잘 하셨길 바랍니다. 네. 아직 살아있습니다. 아직 살아있다. 네. 아직 살아있어요. 모비스도. 네. 죽은 게 아닙니다. 네. 좀 조심하셔야죠. 네, 됐고, 뭐, 케이스인데, SDI 뭐 그렇고요. 에코프로비엠. 여러 번 말씀드렸으니까. 네. 여기서 사시는 분, 꼬리가 두 개 나왔나요? 예, 좀, 조정이 좀, 음봉이 나오겠죠. 음봉 나올 때 됐습니다. 네, 3, 4% 빠지는 음봉 나올 수도 있다. 예. CIS 오늘도 강했다. 오늘도 강했다. 4,700원에 매도하고요. 그냥 뭐 특별히 매도 안 했습니다. 네.
막 4,400원 깨질 때 좀 사고 싶상이 막 굴뚝 같더라고요. <laughs> 참았습니다. 네. 사실 내려오겠죠. PNT, 아, 잘 팔았다고 그랬는데, 예, 역시 뭐 또 650원까지 올랐다가 내려오네요. 네. PNT, 아, 좋습니다. 네, 아주 수익 오늘 또 추가로 매수해가지고, 네, 아주 좋다. 네. 좋습니다. PNT 성공했다. 이거 특별히 올렸고, NS는 좀 이게 전기차, 이제 2차 전지인데 좀 약하죠. 네, 이제 또 바닥에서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조금 쉬어가야 된다. 예, 쉬어가야 된다 하셨죠. 네, 쉬어가야 된다. 쉬어갔다가 다시 또 간다 하셨죠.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7,500원이면 좋겠습니다. 뭐 조금 더 빠지면 3, 4% 빠지면 7,700원 좀 사겠습니다. 비중은 많이 늘이 아니고요. 이건 좀 크게 안 늘리겠습니다. 코윈테크도 아까 말씀드렸죠. 이게 뭐라고 교수형 캔들이라고요. 네, 충분히 내려왔는데, 네. 사볼만한 정말 생각합니다. 조금 더 빠지면요. 한두 번 빠지면 이런 종목은 만약 내일 에코프로비엠이 한 2, 3% 빠지지 않습니까? 그럼 이 종목도 4, 5% 더 빠지는 거죠. 그때 들어가는 거죠. 네. 2차전지주는 조정을 기다려서 매수다. 나머지 종목은 반대 종목이니까 특별히 뭐 DB하이텍, 뭐 SNS텍 워낙 좋은 종목이니까 그 이상은 얘기 안 하겠습니다. 한진칼 오늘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요. 한진칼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한진칼 이거 물어보실 것 같으신데 그러면 이게 넘기냐 마냐, 넘긴다고 봅니다. 넘긴다, 넘긴다 하셨죠. 네. 네, 넘긴다. 좀 주봉을 보십시오. 예. 종가로 신고가야, 종가로 하셨죠. 네. 종가로 신고가다. 예, 종가로 신고가 나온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좀 거래량이 조금 부족해서 그래. 오늘 700원, 800원 여기 가까이 900만 원 같으면 여기 넘겨올 텐데 요 거래량이 좀 상당합니다. 여기에 물린 개미들이 상당해요. 그러니까 네, 그분들이 매도하신다 생각하시고요. 네. 여기 딱 쳐시면 뭐가 필요합니까? 그냥 신고가 좀 돌파 try 중입니다. 신고가 돌파 try 중. 예, 신고가 돌파 try 중이다. 예, 여기 신고가 여기, 죄송합니다. 다시 볼까요? 예. 네. 무서워서 못 사시는 분들, 네, 무서울 게 없습니다. 회사 내용을 보세요. 회사 내용을. 네, 제주도에 어마어마한 땅이 있고요. 호텔 부지도 어마어마하게 많고요. 네, 땅도 많고 건물도 많고, 네, 대한항공도 소유하고 있고, 예, 뭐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하셨죠. 둘, 셋, 넷, 네. 한 10만원 가도 전혀 꿀릴 주식이 아닙니다. 10만원 가도 전혀 꿀릴 주식이 아니에요. 부동산 가치하고 지분 가치만 따져봐도 어마어마한 주식이다. 네.
5조까지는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2조 8천억인가요? 5조까지는. 오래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시간이. 그래도 좀 돌파 좀 몇 초 하더라도 또 1, 2주 있다가 또 돌파 시작하겠죠. 네. 생각합니다. 네. 회사가 변모하고 있다. KGCI, KGCI. 강성부 씨가 왜 한치걸 노렸겠습니까? 주가는 싼데 회사 가치가 어마어마하니까, 예, 같이 투자하자는 거죠. 네. 나쁘다 보지 않습니다. 강성부 씨 싸게 사는 게 뭐가 나쁘다 보니까 경영권 안 바뀌면 경영권 노리겠다는 거죠. 네. 컴퍼니 케어를 너무 일찍 팔아가지고요. 12,000원에 팔아가지고 조금 아깝네요. 네. 아, 너무 아깝습니다. 네. 오늘 많이 올라왔죠. 네. 이렇게 뭐 CJ ENM, Q캐피탈, 컴퍼니 K, 또 OTT 하나 저 어디 있습니까? KTH, 예. 인터넷 방송하는 데 있지 않습니까? KTH, KT 소속이 있어가지고 영화 틀어주고 하는데, 예. 바른손, 뭐 바른손 ENA 이런 거 있겠죠. 네. 바른손 ENA 뭐 있겠죠. 큐캐피탈, 바른손 ENA 뭐 그쪽 종목들 아셨죠? 네. 좋은 또 겁니다. 네, 오늘은 DA 테크놀로지, 네, 성공했습니다. 종가의 매도 거의 12% 넘는 수익입니다. 1350원에 거래뒀거든요. 네, 1350원에 2000주, 네, 1350원에 2000주, 네, 1350원에 2000주, 이거 딱 하셨죠? 네, 30까지 내려왔는데 기준선이 1300까지 내려와서 1350원 했습니다. 기준선. 네. 하락을 기다렸는데 아침에 먹고 다시 또 사서 또 매도했네요. 수익률이 굉장히 좋네요. 네. 어제도 좀 사는 게 있었거든요. 사는 게 있어가지고 내려오면 저기 정한님인가? 정한님한테 조금 내려오면 사시라고 그랬는데 안 내려오기 조금 후회했는데 어차피 매도하고 다시 또 여기 1350원, 예, 기준선이죠. 기준선에서 딱 정확히 샀습니다. 걸었는데 체결이 된 겁니다. 네, 걸어뒀는데. 왜냐하면 어제 17% 했으니까 18% 했으니까 반절 9% 하셨죠. 50% 딱 떨어지고 올라오네요. 네, 아까도 2000 주고요. 오늘도 지금 2000주 사가지고 좀 단타 종목으로 굉장히 수익이 좋습니다. 네, 단타 종목으로. 그 다음에 DA 테크놀로지한테 말씀드렸고, 웰크론은 물렸습니다. 아, 정말 5만원 물렸습니다. 5만원에 5만원 물렸습니다. 아, 막 올라오길래 또 막 뉴스가 나왔죠. 막 사망자가 너무 숨긴 게 좀 기준이 바뀌어가지고 아, 조금 들어갔다가 아, 조금 더, 아, 아쉽네요. 네, 5만원 물렸다. 그렇습니다. 잘 빠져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든 빠져나오는 방법대로. 네. 여기 뭐 깨면 안 되는데, 여기 하셨죠? 4,900원 깨면 안 되는데, 아, 좀, 아, 조금 너무 성급했네. 괜히 들어갔나 봅니다. 이런 종목에 그냥. 에이, 조금밖에 안 들어갔습니다. 그냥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오늘 저기 동운아나텍 좀 보겠습니다. 동운아나텍 프리미엄 오늘 한 5, 6% 빠져서 7,900원 지켰나요?
별로 안 좋던데 흐름이 아침부터. 네. 8,450원에 저는 빠져나왔습니다. 네, 8,450원에. 네, 별로 안 좋네요. 네, 아, 이게 안 좋습니다. 이런 종목은 제가 봐서는요, 좀 추가 하락 했다가요, 이게 강력한 지금 지지선이 있는데 이걸 지지를 해야 됩니다. 지지를 해가지고 여긴 지켜야 됩니다. 이제 밑에 빠지면 안 됩니다. 근데 별로 그림이 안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지지하다가 좀 고생하다가 1, 2개월 후에 올라옵니다. 1, 2개월 후에. 이해되셨나요? 1, 2개월 후에. 예, 그럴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 죽질 않을 텐데 좀 시간이 걸립니다. 2, 3개월 정도 예, 굉장히 고생할 확률이 많아요. 예전에 그 SNK 폴리텍 091340 이런 것처럼 예, 이런 식으로 흐름이 나올 확률이 많습니다. 예. 요런 흐름, 요런 하셨죠? 요런 흐름, 요런 빡 깨져가지고, 예, 좀 고전을 하나, 네, 그래. 기억하시나요? 네, 좀 고전을 했죠. 이렇게 빠져버리면, 예. 다시 좀 보겠습니다. 이때 빠져버렸지 않습니까? 이때 5일선, 20선, 네. 요런 그림, 요런 그림, 요런 그림 나온단 말입니다. 요런 그림. 자, 되셨나요? 좀 심하게 좀 조정을 더 했다가, 네. 다시는 또 올라온다. 아셨죠? 예, 올라올 텐데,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한 1, 2개월 이상은, 예, 1개월, 한 달, 넉넉 잡고 두 달은 고생하실 것 같아요. 넉넉 잡고 두 달은, 예, 고생할 것 같습니다. 예, 흐름이, 네. 기본적으로 이렇게 24로 50선 깨버리게 되면은 나쁜 흐름이 나옵니다. 나쁜 흐름이. 예, 기본적으로. 네. 이해되셨나요? 이런 흐름이 나오면, 이런 흐름이 나옵니다. 굉장히 나쁜 흐름이 나오니까 좀 비중을 줄이셨길 바랍니다. 네, 기준선을 지키지 못했으니까. 네. 어제 연기금 10만 주 매도가 상당히 좀 거슬렸습니다. 10만 주 매도가 그냥 거슬렸습니다. 좀 볼까요? 좀 볼까요? 특별히 대체벌 특별히 뭐 종목이 없습니다. 뭐 특별히. 네. 동아라텍 SKC도 조금 지키는 것 같던데요. SKC도 좀 보겠습니다. SKC도 플러스 나올 리가 없겠죠. SKC도 예, 원래 SS니까 SKC도 SKC. 예, 플러스 나올 리가 없죠. 예, 플러스였지만, 예. 전반적으로 오늘 조정 들어왔다. 그렇게 생각됩니다. 시총 상위 종목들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뭐 하이닉스만 아까 좀 오르고, 오늘 뭐 셀트리온헬스케어, HLB 어제 누가 말렸는데, CJ ENM, OTT 관련주. 오늘 많이 오른 종목을 좀 보자면, 아까 뭐 상위가 종목들, 뭐 Q캐피탈, K, 컴퍼니 K 말고 오른 종목이 KTH라는 종목이 한번 갭도 시작했는데, 아유, 아, 매매를 못했습니다. 매매를. 네. 영화 방송 TV 틀어주면 됩니다. 네.
TV로 틀어주는 거 있지 않습니까? OTT. 네, 그런 업체입니다. 고영이 많이 올랐네요. 고영도 매매를 못하니까 좀 모르겠습니다. 좀 쭉쭉 보자 하셨죠? 네, 쭉쭉쭉쭉쭉쭉쭉 보자. 특별히 아, 이거 그렇고 나도 웰크론 좀 물렸다. 웰크론 하셨죠? 웰크론 물렸다. 특별히 뭐 그렇죠? 네, 없습니다. 네. 파인테크닉스가 엄청 올랐네요. 파인테크닉스, KH바텍. KH바텍은 박스권 매매인데, 박스권 매매. 이 정도 말씀드렸습니다. 박스권 매매하시라고요. 여기 하셨죠? 네, 19,000원에 사시고, 여기 2만 정도에서 파시고 하셨죠? 단기 박스권 매매다. 박스권. 박스권 매매요. 하셨죠? 코스닥 업종 아까 좀 설명을 드렸는데, 코스닥 지금, 코스닥 지수가 상승했네요. 233740으로 보겠습니다. 233 코스닥 업종 보지 말고 이렇게 좀 더 이렇게 233740, 233740. 지수 변동폭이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영향을 많이, 많이, 많이 받다 보니까요. 네, 그런 좀 감안하셔야 됩니다. 종목은 제가 봐서는 그림을 그린다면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되고, 대충 어떤 그림 나오는 거 보시죠? 예, 삼각 수렴입니다. 일종의 삼각 수렴이에요. 그러니까 조금 그렇게 많이 내려올 것 같지는 않은데, 예, 조금, 예. 여기까지 내려와야 한다 뭐 생각하시는 분 계시는데요. 여기까지 조금 내려올 수는 있어요. 2, 3, 4, 7, 4 기준으로. 여기가 또 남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남는 부분만큼 여기가 덜 내려올 수 있습니다. 아셨죠? 그럼 감안하면은 맞추면 추가적으로 상승하는 그림입니다. 아셨죠? 예. 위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 위로. 예, 슈팅 나올 것 같아요. 예. 조정하고 있다가 삼각수렴 딱 왔다가 위로 슈팅하는 이런 그림 생각하지 않습니까? 이런 그림. 쉽게 말해서 이런 그림 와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또 조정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날아가는 그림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예. 이해되셨나요? 예, 삼각수렴 이런 그림 생각하면 되겠다. 이런 그림 가지고 올라가는 그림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저녁에는 방송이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금요일 저녁에 하겠습니다.
아유, 그까지만 죄송합니다. 끝까지 끄기 전에 일진머티리얼즈 이 얘기를 또 해야죠. 일진머티리얼즈. 많이 올라왔습니다. 7% 가까이 빠졌다가 8% 가까이다가, 예, 오늘 좀 많이 올라왔는데요. 네. 자연스럽게 기준선을 지켰더라고요. 예, 근데 굳이 이제 사고 싶은 분들은 좀 이렇게 아까 아까 파인텍처럼 이게 단봉 나올 때 조금씩 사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그렇게 사라고 말씀드리기가 조금 그렇습니다. 아셨죠? 네, 또 뭐 8%에다가 많이 올라왔죠. 바닥에서는요. 기준선을 볼까요? 한번요? 기준선을 보겠습니다. 이런 종목을 추천하기가 좀 그렇습니다. 지금은요. 네, 추천이 아니니까. 네. 네, 기준선은 딱 지켰는데요. 모르겠습니다. 별로 지금 또 워낙 다른 종목이 워낙 많으니까 굳이 여기 들어가서 시간 4, 5일 동안 고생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